근력운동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방치만 하시나요? 막상 하려면 힘들고 마스크까지 써야 하니 이제 나갈 필요 없이 돈 들 필요 없이 내 집에서 하는 초강력 초스피드 근육 단련 운동기구 킹코어로 시작하세요. 군살투성이 내 몸이 탄탄한 근육질로 무너져가던 바디라인이 균형 잡힌 날씬한 몸매로 바뀝니다. 밴드를 잡고 상체를 미는 순간 강력한 전신 근력운동 시작! 밀었다 당겨주는 반복 동작을 통해 복부 전체, 옆구리는 물론 가슴, 어깨, 팔, 그리고 등 전체, 척추 기립근까지 한 번에 단련이 됩니다. 동시에 엉덩이, 앞뒤 허벅지까지 탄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와, 이거 하나면 다른 운동 필요 없겠어요.
와, 정말 몸 전체에 힘이 팍팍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몸의 중심, 코어 근육을 집중 단련해주는 운동이라 더욱 효과적. 빠른 시간에 뱃살 제거는 물론 탄탄하고 탄력 있는 몸매 완성! 전용 리턴 밴드를 사용하면 초보자들이나 운동을 포기하셨던 분도 가뿐하게 리턴 밴드로 다양한 응용 동작도 가능하죠. 뒤로 쭉 밀어주면 등과 팔 스트레칭까지. 특수 고안된 킹코어의 롤링 휠은 어떤 바닥이든 착 밀착되어 안정적으로 더욱 쉽게 손잡이를 분리하고 접을 수 있어 어디든 써! 킹코어 본체, 분리형 손잡이, 리턴 밴드, 무릎 보호 패드까지 이 특별한 구성을 홈쇼핑 최초 런칭 기념 초특별가 39,800원에 드립니다. 사용해 보시고 효과 없다 느끼시면 100% 환불을 보장합니다. 킹코어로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 AB 슬라이드 동작을 무려 700개 한다는 72세 어르신.
코어가 얼마나 강하면 저렇게 잘 할 수 있을까요?
기네스북에 나와야 할 사람입니다.
제 힘의 원천은 바로 이 코어입니다.
20kg 바벨을 등에 얹고도 참 대단하십니다.
이거 뭐야? 새로 나온 거야? 아주 이거 탄탄하게 잘 만들었구먼.
야, 이걸로 하면은 뭐 700개가 아니라 이거 뭐 7,000개도 하겠네. 훨씬 힘이 덜 드는구먼. 동작도 부드럽게 잘 되는데?
일반인들에겐 동작 한 번 하기도 힘들지만 킹코어로 하니 확 달라집니다. 중년 여성분도 거뜬하게 하시네요.
킹코어로 근육을 사수하고 건강도 챙기십시오. 30대부터 감소하기 시작하는 근육. 근력이 부족하면 각종 질병에 더욱 쉽게 노출됩니다. 또한 기초 대사량이 줄어 체지방이 급속히 증가하게 되죠. 킹코어만 있으면 걱정 끝! 힘들고 엄두가 안 났던 근력 운동. 이제 킹코어로 집안에서 간편하게. 평소 안 쓰던 코어 근육 전체를 사용하여 움직이기 때문에 코어가 강력히 단련이 되는 코어 집중 운동기구이자 전신운동 기구입니다. 체중 감소, 체지방 감소에도 아주 효과적.
윗몸 일으키기나 크런치처럼 복부만 트레이닝 시키는 것이 아니라 전신 근육이 연동해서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진짜 효과 빠른 전신 운동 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숙련자는 상체를 끝까지 뻗었다 접어주고 일반인은 자신의 수준에 맞는 운동 범위로 익숙해지면 점차 범위를 늘리시면 됩니다.
운동할 시간은 없고 근육은 점점 빠지는 것 같은데 집에서 킹코어로 몸 전체 근육을 단련할 수 있으니 이보다 좋을 수 없네요.
킹코어로 근력 운동 열심히 하니까 몸 구석구석 군살이 빠지고요. 날씬해졌어요. 배둘레도 많이 줄었고요.
나이 드신 분 근력 유지, 그리고 운동을 포기하셨던 분들에게도 정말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재산이라는데 이렇게 해보니 아주 가뿐합니다. 매일매일 열심히 해야겠어요.
이렇게 탄력밴드를 걸고 하니까 정말 쉬워요.
이러다가 뱃살 다 빠지겠어요.
견고한 ABS 재질 본체, 미끄럼 방지 처리 전용 핸들, 어떤 바닥에도 장 밀착하여 주행하는 무서움 롤러, 바로 킹코어만의 자랑입니다. 남성분들은 몸짱으로, 여성분들은 날씬하고 탄력있는 몸매로, 나이 드신 분들에겐 건강하고 팔팔한 노년을 킹코어가 해결해드립니다. 메리츠화재 배상 책임보험 가입, 킹코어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킹코어 본체, 분리형 손잡이, 리턴 밴드, 무릎 보호 패드까지 이 특별한 구성을 홈쇼핑 최초 런칭 기념 초특별가 39,800원에 드립니다. 사용해 보시고 효과 없다 느끼시면 100% 환불을 보장합니다. 이제 뱃살, 근력 한꺼번에 잡으세요. 더 늦기 전에 킹코어로 시작하세요.